기업이 성장하면 좋은 거 아닌가요? 그런데 많은 중소기업들이 중견기업 승격을 오히려 피하고 있습니다. 중소기업이 성장해 중견기업이 되면 세제 혜택, 조달시장 기회, 각종 지원이 사라집니다. 열심히 키운 기업이 오히려 불이익을 받는 구조, 당사자라면 주저하게 되지 않겠습니까? 부산 상공회의소 조사. 중견기업 진입 부담 느낀다 63.9%. 부담 이유 1위 세제 혜택 축소 57%. 2위 공공조달시장 참여 제한 15.1%. 3위 규제 부담 증가. 매출액 기준 상향 1,500억 1,800억 예정. 그러나 실효성은 미지수. 매출 증가 요인 판매 확대보다 물가 상승 영향이 큼. 중견기업도 일정 기간 세제 조달 혜택 유지. 매출액 외에도 고용투자 수출 실적 등 다중평가 기준 도입. 지역 유망기업의 글로벌 진출 지원 프로그램 확대. 한 철강 가공 유통기업 창립 40년 만에 중견 진입 눈앞. 그러나 혜택 상실로 인한 세 부담 경쟁력 약화 우려. 매출 기준 승격이 실제 기업 경쟁력 향상과 연결되지 않는 구조. 성장 사다리를 오를수록 불이익이 커진다면 지역 경제의 허리 역할을 할 중견기업층이 비어버릴 수 있습니다. 기업이 커질수록 더 키워줘야 하는데 지금 제도는 오히려 발목을 잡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 문제 어떻게 해결해야 한다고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